정말 재밌는 거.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고 했더니 바다에다 해상에다 떼목을 띄워놓고 고스톱을 쳤습니다. 오 인 이상 모이지, 모이지 말라는데 뱀, 뗏목 위에 텐트를 설치하고 지금 아홉 명이, 아홉 명이 얼마나 이 놀고 싶었겠습니까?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니까 바다에다 뗏목을 띄워놓고 텐트를 치고 그 안에서 고스톱 치다가 걸리었습니다. 잠시 웃자고 꺼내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좀 덜 웃깁니다. 진짜 웃기는 사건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제가 사진 잘 가지고 왔죠. 박주민입니다. 대통령 출마를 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 볼 때 저, 저기 너무 웃겼습니다. 박주민이 대통령 출마를 했다. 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차기 대권 도전과 관련해서 열어놓고 고민하고 있다. <laughs> 자, 진짜 웃겼습니다. 박주민 의원은 서울시장 불출마에 대해서 새벽에 잠도 잠을 못 자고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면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고민했다. 쉽지 않은 고민의 과정이었다 하면서 시장 선거를 건너뛰고 다음 대선에 나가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있다는 질문이 이어지자 박주민 의원은 솔직히 말씀드리겠다. 열어놓고 고민하고 있다. 자, 박주민 의원이 대통령 선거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 스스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박주민 의원이 어쨌든 대권에 출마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모든 경선 주자를 물리치고 본선에 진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처참하게 깨져 주시기를 바랍니다. 희망사항이었습니다. <laughs> 제 이 사진 보고 웃겼거든요. 더 웃었습니다. 박주민 의원한테 딱 어울리는 사진이 있길래 가져왔습니다.